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오, 사, 삼, 이, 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예후가 좋지 않네요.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방금 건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누가 회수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아 하세요. 나에게 이런 면이 있어요.
적팀 깃발 원위치.
깨끗이 나았어요. 클리어. 적을 몰아내요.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처치.
제 목. 아 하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클리어. 운명하셨. 아 하세요. 아 하세요. 클리어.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아 하세요. 아 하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멋진 솜씨예요. 고마워요. 클리어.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두 명 동시 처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우리 다시 싸워요.
고맙군요.
점수 일 대 영.
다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적을 몰아내요.
적을 몰아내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굉장히 멋졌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클리어. 적을 몰아내요. 방금 건 친구들 안 됐군요. 거점을 방어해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하지 않기로 했는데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심장이 멎었나요?
점수 이 대 영.
적을 몰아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아, 하세요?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누가 회수하세요?
전 천사가 아니에요.
거점을 방어해요.
아군 깃발 원위치.
깃발을 기지로 돌려보냅니다.
방금 건 클리어. 반갑군요. 아직은 당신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따위 처방할 필요 없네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삼 대 영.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깨끗이 나았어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우리 깃발을 빼앗겼습니다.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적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되찾으세요.
아, 하세요. 안 됐군요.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요. 적을 몰아내요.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아군 깃발 원위치.
아, 하세요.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저기에요. 아, 하세요. 일부터 십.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점수 사 대 영.
아, 하세요.
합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우리 깃발을
깨끗이 나았어요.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미안하군요.
두 명 동시 처치.
거점을 방어해요.
사 대 일.
흠. 아, 하세요.
반가워요.
아, 하세요. 아, 하세요. 클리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아 하세요?
두 명 동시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을 몰아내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단추뺨도 대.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아 하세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적을 몰아내요.
오 대 적팀 깃발 아군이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누가 회수하세요.
클리어.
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아 하세요? 의무관
깃발
아군 깃발 원위치.
적을 몰아내요.
아군이 깃발을 갖 두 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요.
점수 육 대 일. 매치 포인트.
아 하세요?
적을 몰아내요.
어디가 아프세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안 됐군요. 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남은 시간 육십 초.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클리어. 아,
두 명 동시 처치.
아 하세요.
반갑군요.
두 명 동시
방금 건
반가워요.
처치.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십으로 표현하자면 십 정도로 아픈가요? 클리어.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클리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클리어.
남은 시간 십 초.
거점을 방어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추가 시간.
아 하세요. 클리어.
반갑군요. 적을 몰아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클리어. 거점을 방어해요.
거점을 방어해요.
복수는 하지 않기로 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세 명 동시, 네 명 동시 처치.